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출장을 갈 수 있고 상인은 재물이 따르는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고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부부는 유정하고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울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품생품사인 운입니다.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금전회전이 잘되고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안정된 사업을 하다가 투기업을 할 수 있고 아랫사람을 잘 돕는 운입니다. 의식주를 위하여 노동을 하고 의료 및 식품에서 재산을 증식하고 특허나 발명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좋은 사업 종목을 찾게 되고 아내의 도움으로 사업 방향을 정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으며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할 수 있고 부귀를 누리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역마살 운에 가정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을 할 수 있습니다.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한 군데 정착을 하지 못하고 항상 불안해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단명하거나 변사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보면 흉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는 운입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할 수 있습니다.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나 낭비를 하고 아내나 부친으로 인하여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갖거나 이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산으로 인하여 싸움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현금으로 생활을 유지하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무리한 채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금이 과다하여 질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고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거나 경솔하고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사회가 충으로 마음이 넓고 다정다감하여 쓸데없이 남의 일을 걱정하거나 작은 일이 큰 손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유시무정하고 주거 변동이나 불의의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객지에서 분주하게 살며 심장이나 소장이 허약하거나 신장, 방광, 비뇨기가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